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4년 갑진년의 양띠의 신년 운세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 어떤 영상보다도 정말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양띠인 분들이 내년에 이사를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창업을 하거나 이동하는 방위가 있을 거 아니야, 맞죠? 방향이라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예를 들면 동쪽으로 가든 서쪽으로 가든 내가 자리 잡은 풍수, 터는 정말 영향을 많이 미친다 할 수 있는데, 그런 것과 관련해서 이 양띠인 분들 특히 활용하기만 하면 내년에 좋은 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볼펜을 잘 들고 오셔서 잘 기록해 두시면 정말 좋다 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 양띠 분들은 특히 조금 피곤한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운을 극복하고 싶으면, 개운을 많이 하고 싶으면요, 이번 영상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미지를 보시면요, 미신왕국에서 휴대폰 배경화면을 판매 중인데, 이 양띠 분들은 특히 여기 보이시는 구호도 있잖아요. 수기운 의미하는 이런 배경화면을 이미지에 설정해두면 정말 좋거든요. 댓글에 보이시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금액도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 좋다 할 수 있고요. 특히 이 양띠인 분들은요, 내년에 겁재의 기운이라 그래서, 겁재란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겁탈할 겁에 재물재를 쓰는데 내 돈이 겁탈당할 수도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배우자운이 불리할 수 있고 재물운이 특히 불리할 수도 있고요. 답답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사주팔자마다 다릅니다. 어쨌든 이런 흉한 기운이 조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급적 언행에 조심하면 좋고요. 특히 준비되지 않았던 그런 창업이라든지 남들에게 등 떠밀려서 무언가를 진행한다 그러면 굉장히 운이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따가 이 양띠분들이 어떤 색상의 의류를 입으면 좋은지 아니면 어떤 숫자를 쓰거나 어떤 기호법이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도 꼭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요, 나의 집을 기준으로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와 좋은 방위를 말씀드릴 건데, 제가 1대1 전화 상담하거나 수없이 많은 분들과 메일과 자료를 나름대로 많이 임상해본 결과 이 이동 방위는 정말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에 보다 더 대박 나고 싶으면 꼭 참고하세요. 첫 번째는 1955년생 을미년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요, 이동 방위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직도 되고 이사, 창업, 9일이나 10일 이상의 여행 모든 것에 포함됩니다. 나의 집을 기준으로 남동쪽, 북쪽, 남쪽으로 이동하면 정말 대박난다 할 수 있고요. 2024년 양력 2월 4일 기점으로 시작됩니다. 이동하면 불리한 방위는요, 남서쪽, 북동쪽, 동쪽, 서쪽, 북서쪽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1967년생 정미년생 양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이 이동하면 좋은 방위는요, 남쪽, 남동쪽, 북쪽이 되고요. 이동하면 안 되는 방위도 마찬가지로 잘 기록해 두세요. 다음은 1979년생 기미년생 양띠인 분들 되겠는데요. 이분들이 이동하면 좋은 방위는요, 남서쪽, 남동쪽, 북쪽이 되고요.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도 잘 적어두세요. 다음은 1991년생 신미년생 양띠분들이 되겠는데요. 이분들이 이동하면 좋은 방위는요, 남동, 북쪽, 남쪽이 되고요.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도 잘 기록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2003년 계미년생 양띠분들이 이동하면 좋은 방위는요, 남쪽, 남동쪽, 북쪽이 되고요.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도 잘 기록해 두세요. 이동 방위를 잘 참고하셔서 내년에는 많은 분들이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